안녕하세요. 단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난번 정답은 먹구름 덮이면입니다. 즉 6개의 해일지라도 먹구름에 덮이면 어두우니 어두울 명이었습니다. 오늘 또 퀴즈에 나온 문제입니다. 어두울 명. 6개의 해일지라도 먹구름에 덮이면 어두우니 어두울 명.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. 6개의 해일지라도 먹구름에 덮이면 어두우니 어두울 명. 오늘의 퀴즈 문제입니다. 얼음빙. 이 한자를 우리말로 풀어보세요. 초성을 넣은 문제입니다. 처마에서 떨어지던 물이 한 점 땡땡땡 없이 딱딱해지면 얼음이 된 것이니 얼음빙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